고양이는 개성과 독립성이 강한 동물로 각 개체마다 선호하는 행동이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고양이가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행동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고양이가 좋아하는 행동입니다. 첫째는 높은 곳에서 쉬기를 좋아합니다. 고양이는 천적을 피하기 위해 높은 곳을 선호합니다. 캣타워나 창가와 같은 높은 곳에서 주변을 살피며 휴식을 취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두 번째는 놀이입니다. 움직이는 물체를 쫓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레이저 포인터, 공, 낚시대 장난감 등이 고양이에게 인기 있는 놀이도구입니다. 세 번째는 마사지를 받거나 부드럽게 쓰다듬기입니다. 대부분의 고양이는 특히 머리, 턱 밑, 등 부분을 부드럽게 쓰다듬는 것을 좋아합니다. 단 고양이마다 좋아하는 부위가 다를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네 번째는 따뜻한 곳에서 휴식하기입니다. 고양이는 따뜻한 장소를 좋아합니다. 햇볕이 드는 창가나 따뜻한 담요 위에서 쉬는 것을 즐깁니다. 다섯 번째는 사생활 보호입니다. 고양이는 독립적인 동물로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해주면 더 편안해합니다. 다음은 고양이가 싫어하는 행동입니다. 첫 번째는 갑작스러운 큰 소리입니다. 고양이는 예민한 동물이기 때문에 큰 소리나 갑작스러운 소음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청소기 소리나 큰 음악 소리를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강제로 안기거나 잡기입니다. 대부분의 고양이는 자신이 원하지 않을 때 억지로 안기거나 잡히는 것을 싫어합니다. 억지로 접근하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목욕입니다. 고양이는 일반적으로 물을 싫어합니다. 목욕이 필요한 경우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고양이는 목욕을 싫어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환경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고양이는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집안 가구 배치나 일상적인 환경이 갑자기 바뀌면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꼬리를 잡는 것입니다. 고양이의 꼬리는 매우 민감한 부위입니다. 꼬리를 잡거나 잡아당기는 행동은 고양이에게 큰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고양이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점은 고양이의 신호를 잘 파악하고 그들이 편안해하는 방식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고양이와의 유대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성향을 잘 파악하여 행복한 애묘인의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